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존 맥스웰은 열매 맺는 지도자라는 책에서 독일이 통일되기 전 동독은 공산 치하에 있었고 서독은 자유진영에 속해 있었을 때에 있었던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동베를린 사람이 쓰레기 한 트럭을 가져다가 서베를린에 쏟아놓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서베를린 사람들은 너무나 화가 나서 저들이 한 것처럼 똑같이 하려다가 생각을 바꾸고는 트럭 한 대의 쓰레기 대신에 통조림을 가득 싣고 동베를린으로 가서 가지런히 쌓아놓고는 푯말에 이렇게 썼습니다. 사람은 각자 자기 속에 있는 것을 준다. 참으로 멋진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푯말에 우리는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라고 썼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이 가득 차 있으면 사랑이 나오게 되어 있고 미움이 가득 차 있으면 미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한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내면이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나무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은혜와 사랑을 받을 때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가르치신 가나베 교수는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할 때의 경험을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그들의 환경을 도와주면서 이끌어 내어 선도하는 방법이요, 다른 하나는 먼저 예수님을 믿게 하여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 스스로 결단하게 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특별히 거리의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발견한 사실은 전자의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경우 다시 옛생활로 돌아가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을 믿음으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면의 변화로부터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한 생명이 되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뿌리를 내릴 때 주님으로 인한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라기는 주님 안에서 변화를 경험하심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